안녕하십니까? 수시모집 약술형 논술고사 전문 목동씨사이트 학원입니다. 작년에 적성고사가 폐지가 되었고 가천대를 비롯한 많은 대학에서 논술, 약칭, 약술형 논술고사를 시행하였습니다. 첫 해라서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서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 과정에 많은 문의가 있었는데요. 올해도 가천대학교는 작년과 유사한 수준으로 914명을 선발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가천대에서 발표한 논술고사 가이드만으로는 준비에 어려움이 많기에 논술고사 가이드를 분석하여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마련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특징입니다. 여기에서는 평가 방법과 평가 내용을 밝히고 있습니다. 평가 방법은 논술고사이고 평가 내용은 수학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를 평가한다고 하였습니다. 지난 적성 시험은 60%가 내신 성적이었고 40%가 적성 시험을 반영하였습니다. 하지만 논술고사가 60% 점수를 차지하고 있고 내신이 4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논술고사가 가천대의 합격에 중요한 요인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성실하게 공부한 학생이라면 별도의 준비가 없어도 논술 전형에 대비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실제 시험과 준비 과정을 살펴봤을 때 그렇게 쉬운 과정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준비하면 좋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출제 방향에서는 출제 내용과 출제 형식과 난이도를 밝히고 있습니다. 출제 내용은 EBS 수능 연계 교재이고 출제 유형은 정기고사, 즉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의 단답형과 서술형 유형을 그리고 그에 준하는 난이도로 출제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준비 방법은 학교 수업과 정기고사, 즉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충실히 준비하는 것과 EBS 연계 교재를 꼼꼼하게 공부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본다면 약술형 논술고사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경우 약술형 논술고사가 일반 논술고사와 다르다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그 유형이 기존의 유형과 기존의 논술고사와 다른 유형이기 때문에 학생들에게는 또 다르게 심리적 난이도가 높아질 것이고 EBS 교재를 가지고 중간고사, 기말고사에 준하는 유형과 문제로 출제를 한다고는 하지만 실제 기출문제를 살펴봤을 때는 사뭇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약술형 논술고사에 대한 준비가 없다면 이 시험을 준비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전형 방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대로 논술고사 60%를 반영하고 학생부 교과를 40% 반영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작년과 동일합니다. 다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보시면 반영 영역은 국어, 수학, 영어, 사회, 탐구 각 한 과목입니다. 인문계열은 사회, 자연계열은 과학탐구. 최저학력 기준은 한 개 영역의 3등급 이내인데요. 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준비하는 것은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정기고사와 수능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그것처럼 계속 준비를 하신다면 크게 무리는 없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런데 수능이 통합 수능이 됨에 따라 사실 이과생들에게 유리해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문과 학생의 경우에는 탐구 과목 점수를 관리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평가 방법입니다. 인문계열과 자연계열 모두 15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인문계열은 국어가 9문제, 자연계열은 수학이 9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배점은 각 문제당 10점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국어의 경우 한 문제에 요구하는 답이 2개 내지 3개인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 문제 수는 2배수에서 3배수로 늘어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면 문제 각 문항당 10점이지만 이 10점 안에 부분 점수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는 그렇게 부담이 되지는 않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준비를 잘 하신다면 부분 점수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합격에 이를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따라서 모든 점수는 600점 만점으로 600점 만점으로 반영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시험 시간은 80분인데요. 이 실제 시험 시간이 80분이지만 작년 합격자들의 후기를 살펴본다면 이 80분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충분히 답을 적을 시간이 좀 부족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왜냐하면 어떤 예기치 않은 어떤 문제로 인해 답안지를 교체한다거나 특히 수학 같은 경우에는 답안지의 그 내용, 작성 내용이 길다 보니까 학생들이 그것을 요약 정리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았다고들 합니다. 따라서 이 80분보다는 80분이지만 여러분들이 준비하실 때는 80분보다 조금 더 짧은 시간에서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답안지 작성이 나오는데요. 답안지가 노트 형식으로 하겠다고 되어 있지만 실제 답안지를 봤을 때 노트 형식이 아니라 박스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국어는 그 박스 안에 정답을 쓰면 그렇게 모자라거나 모자란 부분은 없지만 수학 같은 경우에는 그 칸 안에 수학의 공식, 풀이 과정을 쓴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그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고 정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출제 범위입니다. 출제 범위는 국어는 문학, 독서, 화법, 작문, 문법 영역에서 출제가 됩니다. 화법, 작문, 문법이 지금 선택 과목이라서 어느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유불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학년 국어라고 표시되어 있는 저 부분이 화법과 작문, 문법 영역에 대한 난이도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화법, 작문, 문법 모두 EBS 교재에서 출제가 되지만 그 문제의 난이도는 1학년 수준에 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평가 기준에 보시면 좀 중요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문항에서 요구하는 조건에 충실한 답변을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문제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를 한번 보시면 문항에서 요구하는 조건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 요건에 따라, 그 조건에 따라 여러분들이 지문을 읽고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 다음에 핵심 내용을 정확하게 정리를 하여 답안지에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수학의 경우에는 수학 1과 2 모든 영역에서 출제가 됩니다. 수학도 마찬가지로 문제에 필요한 개념과 원리에 대한 정확한 서술이 필요합니다. 수학에서 개념과 원리를 서술하지 않는다면 부분 점수에서 감점 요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정확한 용어와 기호를 사용해서 서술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또한 감점 요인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학의 경우 진로 선택 과목의 문제도 출제가 되는지 문의가 있었는데요. 직접적으로 출제는 하지는 않되 어떤 문제를 풀 때 진로 적성에 해당하는, 진로 적성 교재에 해당하는 뭐 확률과 통계, 그런 과정에서 나타나는 개념 정도는 물어볼 수 있는 문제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학교생활 기록부 반영 방법인데요. 네. 인문계열과 자연계열 모두 공통으로 국어, 수학, 영어를 반영하고 있으며 인문계열은 사회, 자연계열은 과학을 반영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영 학기는 5개 학기 중에서 최저 학기를 제외한 4개 학기를 반영을 하고 있고요. 그 반영 비율은 40%, 30%, 20%, 10% 순으로 반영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진로 선택 과목의 경우에는 성취도를 변환하여 반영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석차 등급별 배점입니다. 자, 이 배점이 의미하는 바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점 만점으로 환산한 점수가 있고 400점 만점으로 환산한 점수가 있습니다. 수능 점수, 논술고사 점수가 600점이고 학생부 내신 성적이 400점 만점으로 40% 반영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00점 만점의 점수를 보시면 1등급부터 6등급까지 모두 5점씩 차이가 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냐면, 예를 들어 일반적으로 간호학과, 가천대 간호학과의 경우 상위 70%의 학생들의 성적이 보통 일반적으로 한 3등급 안팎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3.3등급이라고 보신다면, 그리고 만약 내가 4등급의 점수를 가지고 있다면 나는 3등급 학생보다 5점이 감점이 된 채 시험에 응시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문제에서 5점을 더 푼다면 3등급 학생과 같은 출발점에서 시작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앞서도 말씀드린 바대로 문항당 배점이 10점이고 그 안에 부분 점수가 5점, 3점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5점, 3점, 뭐 5점, 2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점수 5점을 잘 마무리를 하고 그 문제를 잘 푼다면 4등급 학생이라 하더라도 3등급 학생과 같은 출발점에서 시험을 볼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수시는 전략이 합격의 절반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여러분들의 합격 목표를 분명히 세우고 자신의 실력을 냉정히 판단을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시간, 압축적으로 준비를 할 시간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학원 카페나 홈페이지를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준비, 논술 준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정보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2023학년도 가천대 논술고사 가이드 해설 동영상이었습니다. 가천대 및 다른 대학교 논술고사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면 학원 카페나 전화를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